오백칠십삼 번 보겠습니다. 남녀 학생 열네 명으로 이루어져 있는 학생회에서 세 명의 대표를 선출하려고 한답니다. 남학생이 적어도 한 명 선출되도록 하는 방법의 수가 삼백팔일 때 이 학생회의 남학생 수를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라는 얘기입니다. 자, 적어도 남학생 한 명이 선출된다. 자, 저 경우의 수는 전체 경우의 수 십사 combination 삼이죠. 여기에서 여학생만 세 명을 뽑는 경우를 빼면 되죠. 여학생만 세 명 선출되는 경우를 빼주면 그 경우의 수가 삼백팔이라는 거예요. 자, 그럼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우리 남학생 수를 구해야 되니까 얘를 보통 미지수로 두는데, 어쨌든 우리가 식으로 이용해야 될 거는 여학생만 세 명 선출하는 거니까, 자, 여학생의 수를 n명이라고 한번 해볼게요. 여학생 수를 n명이라고. 그럼 계산이 조금 더 간단하게 되겠죠. 그럼 결국 나중에 열네 명 중에서 n명 빼면 그게 남학생 수니까 뭐 크게 상관은 없겠죠. 그래서 여학생 수를 n명이라 하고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십사 씨 삼에서 자, 여학생 n명 중에서 세 명을 뽑는 것, 엔 씨 삼을 뺀 게 삼백팔이다 이렇게 되겠죠. 자, 십사 곱하기 십삼 곱하기 십이 나누기 삼 곱하기 이 이렇게 되니까 얘는 육이죠. 그럼 이 곱해주면 십사 곱하기 이십육 마이너스 엔 씨 삼이 삼백팔이다 이렇게 되죠. 자, 그러면 십사 곱하기 이십육, 일단 얘를 계산해야겠네요. 십사 곱하기 이십육은 삼백육십사죠. 삼백육십사에서 삼백팔을 뺀 게 엔 씨 삼이다 이렇게 되네요. 자, 따라서 결국은 엔 씨 삼이 얘는 오십육이죠. 그러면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 나누기 육이 오십육이다. 오십육은 칠 곱하기 팔이니까 얘 육까지 곱해주면 육 곱하기 칠 곱하기 팔 이렇게 되죠. 자, 순서가 반대죠. 지금 얘가 작고 얘가 크고 얘가 제일 큰 거죠. 따라서 우리 여학생 수가 여덟 명인 거 구했습니다. 자, 우리가 구하는 건 남학생 수죠. 최종적인 정답은 십사에서 팔을 빼서 남학생 수는 여섯 명이라는 거 구할 수 있습니다.